33페이지 확인체크 44번입니다. 자, 다음 단어에 있는 9개의 문자를 일렬로 모두 나열하겠다는 얘기죠. 근데 어머, 모음이 자음보다 앞에 오도록, 즉 모음이 앞에 오도록 이라는 거죠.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모두 구하시오 라고 하네요. 자, 모음이 자음보다 앞에 오도라는 얘기는 모음들 앞에 다 배치돼 있고 자음들이 다 뒤쪽으로 가야 한다라는 얘기네요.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모음과 자음 먼저 판단해 보도록 할게요. 자, 모음은 아, 에, 이, 오, 우죠. 자, 그러면 일단 숫자 아니고 영어 단어를 일단 좀 크게 널찍하게 써볼게요. 자, 그때 모음 아이들 가져오면 아, 에, 이, 오, 우. 요거 세 개밖에 없네요. 어허, 좋습니다. 즉 A랑 또 요걸로 가져왔어. A랑 I랑 E가 앞에 있어야 하는 거고 H랑 P, P, N, S, S가 뒤쪽에 몰려서 배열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앞에 모음을 배열하는 동시에 뒤에 자음을 배열해 주시면 된다는 얘기잖아요. 좋습니다. 즉 모음을 나열하는 경우는 300 곱하기 자음을 나열하는 경우는 문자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니까 601번 했는데 누구 때문에 P라는 아이가 두 개, S라는 아이가 두 개이기 때문에 뭐 해줘야겠구나? 2팩으로 한 번 더 2팩으로 나눠줘야겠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3팩은 6이고 곱하기 2, 2 곱하기 1, 2 곱하기 1에 6, 5, 4, 3, 2, 1 이니까 이 1 먼저 없애든지 아니면 깔끔하게 그냥 4를 없애든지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6, 5, 30에 3, 2, 6. 그러면 180이고 180에 6 곱해주시면 6, 8에 48에 6, 1은 6이니까 1080이 되겠습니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